감가상각 및 조정 단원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고정자산 가액이 반영되는 정표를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참고, 법적 및 산업 요구사항은 클라이언트 측의 회계 담당자와 상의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OEC 컴퓨터즈에서는 소규모의 배달 트럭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OEC 컴퓨터즈는 트럭 구매 후 구매한 트럭을 SAP Business One에서 고정자산으로 정의했습니다. 회사 재무 보고서에 업데이트된 트럭 금액을 표시하기 위해 OEC 컴퓨터즈는 해당 차량의 내용연수 동안 차량 금액에 영향을 미치는 거래들을 문서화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고정자산을 구현하는 컨설턴트이며 OEC 컴퓨터즈 담당자들에게 SAP Business One에서의 고정자산 기능과 작업 프로세스를 보여줍니다. 감가상각 옵션을 사용하여 자산의 내용연수 동안 해당 자산의 원가를 상각합니다. 조정을 위해 추가 고정자산 전표인 대체, 수동 감가상각 및 자산 재평가를 활용합니다. 감가상각은 내용연수 동안 자산의 원가를 상각하는 데 사용됩니다. 감가상각은 세무 및 회계 목적으로 자산의 장부가액이 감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SAP Business One에서는 사전 정의된 몇 가지 감가상각법을 사용하여 감가상각 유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법은 감가상각 가액 계산을 설정합니다. 이 예에서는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방법인 정액법을 선택하고 대형차 자산 클래스에 추가했습니다. 계산 방법 필드의 계산 탭 아래에서 첫 번째 옵션인 취득가액 나누기 총 내용연수를 선택합니다. 따라서 위 A 트럭에서는 취득가액이 6,000이었으며 자산 클래스에 대해 정의된 내용연수는 3년, 즉 36개월입니다. 계산된 연간 감가상각 가액은 다음 계산 방식에 따라 2,000이 됩니다. 월별 비율 6,000 나누기 36개월의 내용연수는 166.67. 이어서 계산된 연간 감가상각 12개월 곱하기 166.67은 2,000. 이 예에서 OEC 컴퓨터즈가 구매한 신규 트럭을 정의할 때 자산 내용연수, 즉 해당 자산이 취득된 당시의 용도로 자산 유형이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간을 정의합니다. 자산의 실제 물리적 수명 또는 경제적 수명과 일치할 수도 있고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산의 내용연수가 끝나기 전에 해당 자산을 완전히 상각해야 합니다. 트럭의 내용연수를 3년으로 정의합니다.
회사에서는 기간마다 자산에 대한 감가상각을 계산합니다. 감가상각은 회사 비용에 포함됩니다. 이전 슬라이드에서 설명한 대로 트럭의 가액은 매년 2,000씩 감소할 것입니다. 자산의 내용 연수 동안 자산순 장부가액이 자산의 역사적 원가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빼서 계산되는 회계장부내 자산가액으로 계산됩니다. 따라서 위 예에서 첫 해가 지나면 트럭 가액이 4,000, 두 번째 해가 지나면 2,000, 그리고 내용연수 종료 시점에는 0이 될 것입니다. 자산순 장부가액 계산은 자산 마스터 데이터에 표시됩니다. 감가상각 프로세스의 계정 및 금액은 자산 마스터 데이터 정의에서 가져옵니다. 트럭의 예에서 정의된 자산 클래스는 GAAP 영역의 주요 영역으로 추가되며 유형은 GL의 정기입니다. 감가상각 영역 유형이 GL의 정기이면 각 자산의 감가상각 정기 외에 재무정기도 있습니다. 감가상각 정기 필드의 경우 이 예에서는 직접 정기를 정의했습니다. 자산에 대해 지정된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에 감가상각이 직접 정기됩니다. 간접 정기에서는 감가상각 누계액 계정을 사용하여 감가상각이 정기됩니다. 이 옵션에서는 자산을 구매하거나 처분한 경우에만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이 적용됩니다. 자산을 통해 등록되는 거래와 감가상각 영역 간 연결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산 마스터 데이터는 재고 품목으로 정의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재고 거래를 등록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고정자산 거래를 등록합니다. 고정자산에 추가된 자산 클래스에 따라 자산 마스터 데이터 레코드에 대해 하나 이상의 영역이 정의됩니다. 제시된 예에서는 트럭 자산 마스터 데이터에 대해 두 가지 감가상각 영역이 정의되어 있습니다. OEC 컴퓨터즈가 자사 시스템에 정의한 다음 두 가지 감가상각 영역이 있습니다. GAAP 영역, 즉 현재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 원칙이 주 감가상각 영역이며 GL의 정기로 정의됩니다. 즉, 금융거래를 고정자산 거래 외에 고정자산 보조원장에도 정기합니다. IFRS, 즉 국제회계 기준은 추가 영역이며 따라서 금융거래를 총계정원장에 정기하지 않습니다. 추가 영역은 총계정 원장의 거래를 등록하지 않지만 자산 마스터 데이터와 다양한 보고서의 값에 영향을 미칩니다. 제시된 예에서는 GAAP 영역과 IFRS 영역 둘 다에 따라 감가상각액이 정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AAP 영역은 자산 마스터 데이터에 지정된 계정에도 분개를 등록했습니다. IFRS 영역은 계정에 미치는 영향 없이 감가상각 거래를 정기했습니다. 이 정보는 자산 마스터 데이터에 저장되며 이 정보를 통해 사용자가 두 차원을 모두 분석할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 실행 옵션을 수행하여 실제 감가상각으로 가액을 업데이트합니다. 재무관리, 고정자산, 감가상각 실행을 선택합니다. 감가상각 영역별로 감가상각 실행을 수행합니다. 제시된 예에서는 주 감가상각 영역, 즉 갭 영역에 대한 감가상각 실행을 수행합니다. 감가상각 실행을 수행할 때마다 이전 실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규 실행을 수행하려면 미리 보기 버튼을 선택합니다. 감가상각 실행, 미리 보기 윈도우에서는 자산 클래스를 기준으로 재무전기가 그룹화됩니다. 사용자가 감가상각 실행을 수행하는 경우에만 지정된 일자까지 계획된 감가상각이 모두 수행됩니다. 계획된 감가상각을 정기하려는 경우 여러 정기 기간에 대해 감가상각을 하나만 실행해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동일한 감가상각 기간에 대해서 감가상각을 여러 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 실행 시 사후 조정 감가상각법을 사용하여 미정기 계획 감가상각이 정기됩니다. 사후 조정 감가상각법에서는 시스템이 전체 감가상각 기간 동안 아직 정기되지 않은 계획 감가상각을 모두 취합한 후 일괄 정기를 생성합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루어지는 정기에 여러 기간의 계획 감가상각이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참고! 이전 회계연도에 발생한 감가상각 정기를 현재 연도에 포함하고 싶으면 먼저 회계연도 변경을 실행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전 연도의 금액이 현재 회계연도로 이월됩니다. 회계연도 변경에 대해서는 이 과정의 뒷부분에서 살펴보겠습니다. 후속 기간에 감가상각이 실행되지 않았다면 감가상각 실행을 필요한 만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즉, 현재 감가상각 실행은 이미 수행되었던 어떤 실행보다도 앞설 수 없습니다. 계획된 감가상각을 정기한 후 자산가액이 다시 변경된 경우 감가상각을 반복해서 실행해야 할 수 있습니다. 감가상각 실행을 반복할 경우 마지막 감가상각 실행을 정기한 이후에 차액만 고려됩니다. 감가상각액을 총계정원장에 등록하려면 실행 버튼을 선택합니다. 여기에는 감가상각 실행을 통해 생성된 분개의 예가 나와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재무정기는 자산 클래스별로 그룹화됩니다. 대차대조표 자산 계정이 대변 기입되고 직접 정기 옵션에서 감가상각 계정은 차변 기입됩니다. 간접 정기에서는 대변에 감가상각 누계액 계정이 사용됩니다. 이 옵션에서는 자산을 구매하거나 처분한 경우에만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이 적용됩니다. 차변 금액에서는 감가상각이 회사 비용 안에 포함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분개 내에서 자산을 기준으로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을 분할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운영관리, 시스템 초기화, 전표 설정, 전표별, 감가상각 실행에서 분할을 정의합니다. 기본값에서는 분할하지 않습니다.
대형차 자산 클래스 예에서는 GAAP 영역과 IFRS 영역을 정의했으며 GAAP 영역은 주요 영역 GL의 정기 유형으로 정의되었습니다. 감가상각 영역 유형이 GL의 정기이면 각 자산의 감가상각 정기 외에 재무 정기도 있습니다. 이 예에서 IFRS 영역은 추가 영역으로 정의되었으며 따라서 분개를 정기하지 않습니다. 보고서에 사용될 수 있도록 감가상각액을 이 감가상각 영역에 정기하는 것은 여전히 가능합니다. 따라서 세 번째 실행에서는 IFRS 영역에 대해 상태가 감가상각 정기되지 않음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회사 재무 보고서에 고정자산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에는 자산 계정이 포함됩니다. 이 과정에서 학습한 것처럼 자본화 전표에서는 자산에 대해 지정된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이 차변 기입됩니다. 직접 정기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 감가상각 전표에서 동일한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이 대변 기입됩니다. 따라서 계정 잔액에 자산의 순장부가액이 반영됩니다. 간접 정기에서는 감가상각 누계액 계정을 사용하여 감가상각이 정기됩니다. 이 옵션에서는 자산을 자본화하거나 처분한 경우에만 자산 대차대조표 계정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자산의 순장부가액이 대차대조표의 소개 조회 화면에 표시됩니다. 고정자산 수명 주기 동안 필요한 경우 추가 전표들이 조정 요구를 지원하며 해당 추가 전표는 대체, 수동 감가상각 및 자산 재평가입니다. 참고! 사용할 조정 전표를 결정할 때는 클라이언트 측 회계 담당자와 함께 법적 요구사항과 산업 요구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모든 전표에 대해 재무관리, 고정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이어지는 슬라이드에서 다양한 전표에 대해 검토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조정 전표에 요구되는 계정은 관련 전표에서 선택한 고정자산에 추가된 계정 결정 설정에 정의됩니다. 고정자산 관리 시 회계연도가 끝나면 회계연도 변경을 실행해야 합니다. 변경을 통해 SAP Business One에서 현재 회계연도의 모든 자산 감가상각 및 잔액이 신규 회계연도로 대체됩니다. 먼저 대체 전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산 또는 자산의 일부를 다른 자산에 대체할 수 있으며 이러한 대체 작업이 필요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액이 잘못된 자산 마스터 데이터로 활성화되어 해당 가액을 올바른 자산 마스터 데이터로 대체해야 합니다. 자산이 잘못된 자산 클래스로 활성화되었으며 감가상각이 이미 생성되었습니다. 자산이 보류 상태로서 예를 들면 건설 중 자산입니다. 완료 시 이 자산은 수정된 자산 클래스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대체 전표의 다양한 용도에 따라 자산 대체와 자산 클래스 대체라는 두 가지 거래 유형이 대체 전표에 포함됩니다. 사용자가 거래 유형을 선택하고 나면 그에 맞게 테이블 구조가 변경됩니다.
정규 작업 시 시스템은 저장된 감가상각 유형을 사용하여 현재 회계연도에 계획된 감가상각을 자동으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경우에는 특정 자산을 수동으로 감가상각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사고로 인해 예상치 못한 자산 가액의 영구 감소가 발생했습니다. 부분적으로 사용하고 싶은 특별 감가상각이 있습니다. 생산량 비례 감가상각을 사용하고 있으며 수동으로 감가상각을 계획하려고 합니다. 비계획 감가상각을 취소하기 위해 고정자산 가액에 대해 자산 증액을 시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스 및 석유 회사가 10대의 주입기를 갖춘 주유소를 대도시 근처에 신축했습니다. 처음 2년 동안의 수익이 신규 사업 시작 전에 예상했던 금액의 80%에 불과했습니다. 주입기를 10대 설치해야 한다는 것은 과대평가였고 8대면 충분했을 것이므로 두 번째 해가 끝나는 시점에 주유소의 실제 가치를 반영하는 특별 감가상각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해에 주유소 근처에 바이패스 도로가 새로 개설되었고 수익이 원래 예상했던 금액까지 급격하게 상승했습니다. 특별 감가상각을 수행할 이유가 더 이상 없으며 자산 증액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동 감가상각 전표의 다양한 용도에 따라 수동 감가상각 전표에 포함될 수 있는 4가지 전표 유형. 일반 감가상각, 비계획 감가상각, 자산 증액, 특별 감가상각. 기본값은 일반 감가상각입니다. 자산 재평가 옵션을 통해 자산의 장부가액의 증감을 작성하여 해당 자산의 현재 공정시가가 반영되게 할 수 있습니다. 공정가 회계에서는 자산의 현재 시가와 대차대조표 금액 사이에 차이가 있을 때마다 재평가가 수행되어야 합니다. 재평가는 하나의 감가상각 영역에 기반하여 이루어집니다. 사용자가 다른 감가상각 영역을 선택하면 테이블이 삭제됩니다. 참고! 클라이언트 측 회계 담당자와 함께 이 전표가 해당 지역에서 또는 해당 언어로 사용 가능한지 확인해야 합니다. 차이는 자산가액을 증가시키지만 재평가 취소 계정에 대해서 정기되기도 합니다. 고정자산 관리 시 회계연도가 끝나면 회계연도 변경을 실행해야 합니다. 변경을 통해 SAP Business One에서 현재 회계연도의 모든 자산 감가상각 및 잔액이 신규 회계연도로 대체됩니다. 재무관리, 고정자산, 회계연도 변경으로 이동합니다. 회계연도를 변경하면 SAP Business One에서 자산별로 다음과 같은 계산이 수행됩니다. 모든 자산거래의 연말 가액이 계산됩니다. 이 가액은 자산 마스터 데이터에 저장되며 신규 회계연도의 시작값으로 사용됩니다. 신규 회계연도의 계획 감가상각이 재계산됩니다. 참고, 변경하려는 다음 회계연도가 SAP Business One에 아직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 오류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핵심 포인트. 감가상각은 내용연수 동안 자산의 원가를 상각하는 데 사용됩니다. SAP Business One에서는 사전 정의된 몇 가지 감가상각법을 사용하여 감가상각 유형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산의 내용 연수, 즉 해당 자산이 취득된 당시의 용도로 자산이 사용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간을 정의합니다. 자산의 내용 연수가 끝나기 전에 해당 자산을 완전히 상각해야 합니다. 자산 마스터 데이터는 재고 품목으로 정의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재고 거래를 등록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고정자산 거래를 등록합니다. 감가상각 프로세스의 계정 및 금액은 자산 마스터 데이터 정의에서 가져옵니다. 감가상각 실행 옵션을 수행하여 실제 감가상각으로 가액을 업데이트합니다. 감가상각 영역별로 감가상각 실행을 수행합니다. 감가상각 영역 유형이 GL 정기이면 각 자산의 감가상각 정기 외에 재무정기도 있습니다. 고정자산 수명 주기 동안 필요한 경우 추가 전표들이 조정 요구를 지원하며 해당 추가 전표는 대체, 수동 감가상각 및 자산 재평가입니다. 고정자산 관리 시 회계연도가 끝나면 회계연도 변경을 실행해야 합니다. 변경을 통해 SAP Business One에서 현재 회계연도의 모든 자산 감가상각 및 잔액이 신규 회계연도로 대체됩니다. 고정자산 사용, 감가상각 및 조정 단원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